여러분 안녕하세요. 천대광과 함께하는 핑크레시피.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레시피는요, 바로 캔맥주 하나로 집에서 팝콘 만들어 먹기입니다. 바로 캔맥주, 당연히 캔맥주 필요하겠죠?
어.
가스레인지.
어.
네, 팝콘을 튀겨야 되니까 뭐 식용유, 올리브유도 괜찮고요. 전자레인지용 팝콘입니다.
음.
그냥 맥주는 빈 통이 필요한 거랑 <laughs>
네. 사례들.
네, 아 감사합니다. 네,
이걸 어떻게 만들어요?
위험해.
조심하세요.
아니 형이 형이 위험하다고.
근데 이 형이 보험은 많이 들어놨어.
보험이, 보험이 여덟 개나 있어서 이 상태로 만들어줍니다.
어! 귀엽네요.
네, 네.
귀엽네요.
오.
기름을 적당량,
여기다 넣으면 되는 건가요?
네, 범, 어느 정도 버무려서.
손 씻었어요?
네, 그럼요. 화장실 갔다 와서 아까 두 시간 전에 씻었죠.
아, 양은 상관없는 거예요?
양은 이제 적당히
예?
적당히 이 정도면 되겠다. 네, 이 정도, 이 정도. 여기 여기 넣으면 안 돼요. 여기를 그 가스 좀 올려주세요. 여기 중심을 좀 잘 잡아주시고 이제 그대로 그냥 가스레인지를 세게.
불세기.
아, 가장 세게 하네.
아, 이렇게 세게? 어, 잠깐만.
어, 잠깐만.
잠깐만.
오, 잠깐만, 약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아, 열어라. 야, 내가 잠깐. 아니, 아니.
잠깐만.
이게 될래나 이게?
저 여기 고글 없나요? 이 시간 동안 와 되겠 되나 이렇게 궁금해하면서 이제 맥주 한 캔을 마시면서,
오,
에이.
그렇죠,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.
오!
와, 보셨죠?
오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보셨죠?
오!
보셨죠?
오!
아, 보셨죠?
오!
영화관이랑 똑같아요. 이렇게 영화 틀어.
오! 오!
어,
아, 잠깐만, 아, 팔꿈치가 나왔어.
이렇게요?
아니.
아! 조심하세요. 이거 보세요.
뭘 이거 못해.
아이고, 이거 보세요.
아이고 아이고.
아니, 집에서 간단하게 알루미늄 캔으로 이쁘게 나와. 네, 오늘은 간단하게 캔으로 만든 팝콘을 해봤는데요.
안 해.
미쳤나봐.
진짜 미쳤어 이 형.
아휴.
야, 그렇게 막 하면 뭐해? 이거 막 이것도 손 다치.
아 뜨거 뜨거 뜨거.
창문 열어, 창문 열어. 아이씨. 뭐 한 달 때부터 알아봤어.